딴 타라 딴 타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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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딴. <laughs> 네. 안녕하십니까. 예. 하이루들. 나 피톨이. 피톨이야. 반갑다. 내가 왜 이꼴 됐냐고? 그거는 유튜브를 보면 알 거야. 내가 그동안 수많은 투표를 했잖아. 수많진 않지만. 자, 캐릭터 컨셉으로 하나를 만들었어. 무슨 컨셉 할까? 투표를 했어. 8명이 인간 컨셉, 그 내 친구 1명이 강아지 컨셉. 인간 컨셉에 당첨이 됐고, 캐릭터 컨셉 2에서 <laughs> 매복이 당첨. <laughs> 매복이 당첨돼가지고 매복도 입었고. 사실 원래는 이 조회수가 2000회를 넘으면 내가 고양이 귀를 하려고 했거든. 머리가 이게 고양이가 있다. 네, 그래서 아무튼 이러고 그냥 고양이 손까지 <laughs> 이러고 한번 게임 다녀보도록 하겠습니다. 와, 진짜 맞아 이거? 이러고 한번 다녀볼 건데, 자, 보이스 좀 소리 좀 켜볼까?
우와. 키가 되게 크시다.
네.
아니, 눈높이가 안 맞네, 이거?
<laughs> 눈높이가.
자, 자.
아.
양양꼬치.
뭐야?
잠깐만.
거구의 여성이다.
냥.
여자가 아닌 것 같은데.
냥.
아.
남자죠.
아, 극혐이야. 아.
하, 현타. 나는 현타 와.
맞네.
어디고.
네, 너무 여자, 여자 스킨들은 거의 남자라고 보는 게 당연한 거죠.
맞긴 해요. 햄스터 성별 맞추면 알려드림. 불러드림. 노래.
남자.
땡, 여자입니다.
남자도 여자. 크레파스.
미치겠다. 난 갈래.
재밌네요.
여기 있으면 안 될 것 같아.
포크레인이요.
아무튼 와, 이렇게 해가지고 아바타 이렇게 만들어진 건데 현타 와요? 저도 하고 싶어서 했겠어요? 공약이랑 투표 때문에 한 거잖아요. 아, 근데 이게 뽑힐 줄 누가 알았냐고. 아, 그래서 이걸로 한국 보이스챗 아니 그냥 이걸로 아무 게임이나 한번 다녀봅시다. 아무 게임이나 다녀볼까요? 제 친구도 그새 1x 1x 1이 됐네요. 한번 보여줘볼까? <laughs> 보여줘봐. 눈 가리기. 안녕? 생각해보니까 뭐 유튜브. 잠깐만요. 코드 좀 쓰고 올게요. 공섭에서 이게 안 써지네, 코드가. 그럼 내 서브에서 다시 코드 쓰고 올게요. 얘 아예 안 돼요. 그냥 안 돼요. 그냥 아예 안 되는데? 그냥 아예 안 된다니까요? 근데 이거 안 만들어지네. 휘기 이거 일반에 안 만들어져. 암튼 일단 코드 안 써지고 다시 원래 하려고는 블록스피스 이거 로박스 산 기념으로 좀 하려고 한 건데 예티 열매 무제랑 마스터리 2배랑 돈 2배 사가지고 야무지게 좀 복장을 꾸몄습니다. 저도 현타 와요. 하고 싶어서 하는 줄 알아요? 저도 현타 와요, 진짜. 그래도 시청자들이 봐주면 우리 픽스단들이 이거 봐주면 된 거지. <laughs> 우리 픽스단들이 봐주면 되는 거야. 사실 이걸로 좀 레벨업 좀 할 거예요. mastery 2배죠. 그리고 돈도 2배죠. mastery 2배죠. 그리고 난 예티 열매가 이제 무제한이지요. <laughs> 이게 나야. 키웁시다. 일단은 mastery 더 올립시다. 딴딴딴딴딴딴딴딴딴 딴딴딴딴딴딴딴딴딴딴딴딴딴딴 딴딴딴딴딴딴딴딴딴딴 짜크 짝 아니 딱 모아서 이제 딱 모아 여기로 뿜 이러고 이제 1시간 정도면 7시 반쯤 되면은 이제 이게 다 레벨업 돼 있을 거예요. 이게 아마도. 짝짝 짝.
확실히 mastery 두 배로 잘 올라 이게. 뿜. 뿜. 박수 짝! 눈덩이 뿜. 솔로. 짝짝. 박수 짝. 예. 레벨업 좀 하고 돌아올게요. 뿅. 오히히, 톤드라 러쉬를 얻었다. 야후, 나휴. 좀 많이 이상. <laughs> 뭔가 좀 이상하다 이게. 어? 뭐지, 뭐가 이렇게 좀 이상하다. 이상하다, 이상해. 이상하다, 많이 이상해, 이거. 많이 이상하다. 나갔다 들어오니까 버그 풀렸다. 야후, 풀렸다. 서버 돌아다니면서 1625렙 그거 없는 사람 없는 거 찾고 있는데 레벨업이 이렇게 힘든 거였나? 그래도 이렇게 많이 달성했어요. 많이 달성했어, 많이. 문제가 막 너무 안 올라. 버그가 또 너무 많아. 나 영상을 찍고 있었는지 모르겠어. <laughs> 암튼 이렇게 해서 끝낼래. 너무 힘들어. 암튼 사실 주제는 이런 거였어. 이 메이드복 복장을 하고 아무 게임 들어가서 사람들이 막 반응 살펴보는 그런 거였거든. 안 되겠더라. 다음 영상 아이디어 추천해준 사람 한 분께, 아니 한 명 내가 추첨해서 박수를 줄게. <laughs> 아니, 로벅스가 남아있긴 한데, 그건 나중에 아껴야 돼. 나중에 뭐 있을 수 있잖아. 암튼 나중에 막 이 영상 댓글에다가 다음 영상 아이디어 적어준 사람들은, 아, 다, 아이디어 적어준 사람들은 내가 한 명 한 명 뽑아가지고 그 댓글을 그대로 영상 아이디어로 제작할게. 알겠어? 그러면 비바. 진짜 이 복장은 다시 하도 현타 온다. 와.